교과서 속 문제 19번 문제 원과 부채꼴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림이 너무 귀여운 그림이에요. 그죠? 유진이가 탄 그네는 점 O에 매달려서, 그쵸? 어떤 부채꼴 호 방향으로 그네가 왔다 갔다 움직이게 됩니다. A 지점에서부터 D 지점 사이를 움직이는데 각의 크기 나왔죠? 전체 AOD의 각의 크기가 126도, 큰 각이 126도고요. 각각의 호의 길이비가 나왔습니다. 이걸 가지고 쌤이 좀 식을 좀 세어볼 건데요. 잘 보세요. 호 AB, 호 BC, 그리고 호 CD 사이의 어떤 비의 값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괜찮을까요? 세 개, 그죠? 첫 번째는 AB 대 BC가 2대 3으로 나와 있고요. 다음 BC와 CD가 6대 11로 나와 있습니다. 쌤이 이렇게 쓴 이유는 뭐냐면요. 이 BC가 하나는 3이고 하나 6으로 힌트가 나와 있거든. 쌤이 우리 비례식 성질이죠. 초6 때 배웠습니다. 전항과 후항에 똑같은 값인 2를 곱해줘도 그 비의 값을 성립한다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. 그죠? 쌤이 왜 이렇게 했게? 6을 일치시켜줬거든. 그러면 요 세 개의 비의 값이 어때? 어떻게? 4대 6대 11로 나오겠다라는 겁니다. 길이의 비가, 호의 길이의 비가 4대 6대 11이 나왔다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랬을 때 우리는 BOC에 대한 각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바로 6의 비에 해당하는 각의 크기를 구해달라는 것이죠. 이 전체 각의 크기가 126도이기 때문에 바로 하겠습니다. 126도 중에서 선생님은요, 비례 배분입니다. 4대 6대 11에 대한 등분으로, 정확히 말하면 21등분으로 나눴을 때 각을 몇에 해당하는, 가운데 6에 해당하는 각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다라는 것이죠. 잘하셨습니다. 그럼 21분의 6이 되니까 약분해서 36도가 되겠다라는 것까지. 괜찮겠죠? 이 문제는요, 흩어져 있는 어떤 비의 값을 가지고서 하나의 어떤 비례식으로 만들어주는 것, 요것을 좀 연습해 주시면 좋겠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